달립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를 보호하소서, 악한 무리들에게서 나를 보호하소서 이렇게 해석해 놓은 거죠. 그러면 이 샤가브가 어떻게 쓰였는가를 우리가 살펴보자고요. 신명기서 이 장 삼십육 절에 보면 신명기서 일 장에서는 그 군대들이 계수가 되죠. 그 다음에 신명기서 이 장에서는 그 군대들이 길르앗산부터 높은 산에 이르기까지 다 점령하니라 이렇게 했어요. 거기서 높은 산이 샤가브예요. 다 높다라고 번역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사람을 보호해 주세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을 높여주세요 이렇게 말이 안 되니까 이 사람은 보호하다라고 해석해 놓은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말이 되게 만들잖아요. 언어, 언, 언어 연금술사잖아요. 말이 되기. 그래서 시인들 끌어다 놓으면 같은 말인데도 굉장히 감동을 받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시인들을 끌어낼 필요도 없고 또 뭐 투박한 자를 끌어낼 것도 없고 단순하게 그 말이 내 안에 전달되면 되는 거예요. 문법이 없으니까. 하나님의 말이 문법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하나님의 말 자체는 그냥 기역자 같이 생겼어도 그냥 생명의 영 그 뜻이란 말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그래서 길르앗산 높은 곳까지 다 점령해버린 거예요. 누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들을 향해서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근데 가나안이라는, 가나안이라는 것은 카프라고 그랬죠. 받아들이는 거. 손을 펴서 받아들이는 게 가나안이란 말이에요. 그럼 가나안인들은 육적인 생명을 다 어떻게 해요? 십자가에 죽게 만들어 놓고 난 이후에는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바꿔놓은 게 가나안이에요. 그래서 굳이 우리가 약속의 땅은 가나안으로 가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럼 가나안 땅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인 생명이 내 안에 적용된 마음이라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 그래서 마음의 근본을 두고 마음의 얘기를 하는 것인데 자꾸 우리는 바깥에 아니면 내 육체, 내 삶에 비춰서 자꾸 그거를 해석하려고 그러는 것이죠. 말씀을. 그러다 보니까 어느 누구도 정확히 해답을 줄 수도 없고 어느 누구도 말을 해도 다 맞지를 않아요. 다 틀려요. 목회자마다. 왜 그럴까요? 자기의 생각으로의 관점에서 해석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욥기서 오 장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주께서는 낮아진 자, 낮아진 자를 높이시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또 애통하는 자를, 애곡하는 자를 높이 두사 안전하게 거하게 하시며 이래요. 거기에 두 번 샤가부가 샤가부가 쓰였단 말이에요. 낮아진 자를 높인대. 거기서 낮아지다는 게 아니 겸손이에요. 아니는 뭐라 그랬어요? 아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구원을 받아서 그리스도로 적용되어 있는, 이렇게 규정되어 있는 상태를 아니라고, 겸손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낮아진 자는 반드시 뭐예요? 샤가브지요. 내 안에 그리스도로 규정된 자는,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아 규정된 자는 샤가브야. 그게 높아진 거야. 그게 보호받은 거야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같은 말을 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그래서 욥의 욥의 그 고백은 오늘 이 샤가브를 고백하는 거예요. 아, 주께서 나를 높이시는구나. 근데 그것은 무엇이냐? 인간적으로 지위를 높여준다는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올바른 비전을 보답해 주는 자로. 그것이 높은 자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친히 우리 한 가운데로부터 타베크, 목표로 목표로 영원히 적용된 그곳으로부터 우리 주님은 말씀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럼 인 사람의 모든 기준이 어디예요?
마음.
예, 마음이죠. 인류의 그럼 이 우주의 모든 기준이 어디예요? 마음이에요. 이 우주를 만든 것도 우리 마음을 얘기해 주려고 만든 거예요. 우주가 끝이 없이 보이잖아요. 끝을 측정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근데 끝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예, 보이는 거니까 있단 말이에요. 보이지 않는 것만 끝, 영원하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마음도 마치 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영의, 영이라는 것을 표현해 줄 때는 우리 마음과 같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으로는 뭐 소련도 가고 미국도 가고 다 간단 말이에요. 거기 있는 자도 끌어서 내가 지금도 기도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근데 그거에서도 못 벗어나죠. 마음이 뭔지도 모르고 우주가 뭔지도 모르고 영이 뭔지도 모르는 거예요. 영은 우주 바깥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우주 바깥에 있습니까? 여러분들 안에 있습니까?
아,
안에 있는 거예요. 우주 안에 있는 거예요. 천국은, 영원한 천국은. 오늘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은 여러분들의 마음으로부터서 그곳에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이 들어가면, 들어가면서부터 참된 구원, 참된 천국, 참된 우주관, 참된 창조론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아무도 창조가 뭔지, 공룡이 왜 죽었는지, 왜 있어야 되는지 알지 못하는 거예요. 육적인 그런 공룡은 아무것도 아닌 줄 믿습니다. 사라졌어요? 안 사라졌어요? 사라졌어요. 아무리 잘났다 하는 우리도 사라져요? 안 사라져요? 예, 사라져요. 그러면 참된 것은 그리스도 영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공룡에 관심이 가 있고 노아의 방주에 관심이 가 있는 거예요. 그거 아무 필요도 없는 거예요. 주님을 알고 나면. 이미 노아의 방주는 예수 그리스도로 목표로 완성된 여러분들 마음 안에 있는 그분이란 말이죠. 그럼 방주는 거기는 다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마음의 방주는 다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온 우주가 들어가고도 남고 공룡이 들어가고도 남는다고요. 근데 그 공룡이 육적으로 만들어진 큰 동물이 아닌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란 삶이란 말이죠. 육체란 말이죠. 성경에는 그런 공룡을 얘기한 일이 없어요. 다 우리를 얘기한 거예요. 그럼 그런 공룡은 있었거나 없었거나 하나님께는 별 크게 도움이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그런 거는. 뭐 하나 영에게 뭔 공룡이 나타난들 뭐가 큰 도움이 되겠어요. 그렇죠? 다만 우리의 기쁨과 우리의 즐거움을 인해서 예수님의 영에 있는 그 생각, 지혜, 호크마가 바깥으로 표출돼서 나와서 자기 자리에서 그냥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개미한테는 새끼 나라고 가르치지 않아도 지들끼리 잘해야 안 해요.
잘하죠.
사람도 잘해야 안 해요.
잘해요.
그건 안 가르쳐줘서 <laughs> 자녀 잘 낳고 한단 말이에요. 이제 머리가 너무 좋아져서 자녀도 안 낳아. 우리끼리 신나게 놀러 다니자. <laughs> 그쵸?
네. 네.
그러고 이제 혼자 살 거야, 이제. <laughs> 왜? 다 이제 만능이 다 되는데 뭐 에이아이를 놓고. 그쵸? 이제 로봇도 마누라로 만든다잖아요. 그죠? 신랑으로도 만들고. 뭐 필요 있는 게 다 되니까. 그런 거일 뿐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것들이 결국 마음에 계신 그리스도를 알게 될 때 이런 것들이 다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당들은 헛다리 잡고 있는 거죠. 그 엘로힘이라는 하나님한테 그 지시를 받으면서도 그분이 누군지 몰라. 조상신이라고 얘기해요. 불쌍한 일이죠. 그러나 우리 주님은 반드시 무속에도 그렇게 은혜를 베푸는데 하물며 영에 속해 있고 <clears throat> 영을 아는 자들에게 은혜를 안 베-, 안 베풀겠어요? 반드시 우리 주님은 영에 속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세대가 요동해도 요동하지 않는 것은 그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니들 아무리 해봐라 정은아 제이나 아무리 해봐라 니들 뜻대로 그게 되나.
아멘.
하나님 뜻대로 되는 거예요. 그렇죠? 사람이 이 세대를 주관할 것 같지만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수에칠 가-, 수에칠 가치도 없는 것들이죠. 주님만이 이 세대를 주장할 분이신 거예요.
그래서 욥기서 삼십육 장 이십이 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해요. 주님은 스스로 권, 자기의 스스로의 권능으로 높이 드신 자니, 높이 되신 자니 누구, 누가 그와 같으리요? 이렇게 욥이 고백을 해요. 욥기서 삼십육 장 이십이 절에 스스로 높은 가운데 있대요. 우리 주님은 오히려 올바른 비전으로 그 은혜를 보답해주는 위치로 있을 줄 믿습니다. 어디에? 마음에. 그래서 우리 주님은 자꾸 마음에 노크를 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이 장, 이 장에 일곱 교회 보세요. 문을 두드리잖아요. 그게 이런 문이겠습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마음의 문이라는 거예요. 마음의 문을 열면 그리스도가 내게 들어와 당신께서 뜻하시는 것을 나에게 가르쳐준다는 거예요. 주님은 사, 샤가부된 분이에요. 당신 자신이. 그래서 오히려 예수님이 이 땅에서 뭐라고 그래요? 나는 뭐하러 온 자라고 그래요? 인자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라 섬기러 온 자라고 얘기하잖아요. 정확하지요. 그분의 영만이 그런 말을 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어디요? 감히 하나님이 우리를 섬긴다고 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만이 우리를 섬겨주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을 겸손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분이 뭐가 부족해서 우리에게 그 진리를 깨우쳐 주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그러한 것들을 끊임없이 가르쳐주고 끊임없이 깨우쳐주는 줄 믿습니다.
아멘.
책망치 아니하고. 우리는 두세 번만 지나가면 책망하잖아요, 벌써. 그러나 하나님은요, 끝까지 깨우쳐주는 분이에요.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그래서 누가 같으뇨가 아니라 샤가부된 마음을 갖게 될 때는 그와 같다는 거예요. 복음서에 말했듯이 제자가 스승같이 되면 족하도다 얘기하잖아요. 그 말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지금. 그러나 그걸 모르면 우리는 종으로서 그분한테 배워야 되는 거죠. 배우고 나면 스승으로서 살아야 되잖아요. 아버지 아브라함이요 그랬던 것처럼 아버지로서 살아야 되잖아요. 아버지는 그래서 모든 영혼을 품을 수 있는 거죠.
너무해.
그게 아브라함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본체는 엘로힘이에요. 하나님이에요. 인생 육 속에 있던 아브라함이 아니라 송영수가 아니고 그 아브라함은 엘로힘이고 아담은 엘로힘이에요. 그래서 참신 참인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인류 태초의 그 조상이라는 그가 누구라고 그래요? 아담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한 사람을 만들고 그로 인해서 전 세계가 퍼져갔다. 그 말이 안 맞는 거예요. 그런 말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생물학적인 관계를 얘기하면 깜둥이가 나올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흰둥이가 안 나오죠. 황둥이만 계속 나와야 되잖아요. 유전자가 섞인 일이 없잖아요. 아담과 하와에서 한 몸에서 나간 건데. 그런